약간 그 방패 때문인가?
그것도 있고 일본 애들이 워낙 존버나 그런 걸 좋아해요. 그래서 클립토도 많이 쓰고.
고
음.
저희 위에 한
음 있어요? 아 그랬네? 그러면은 가운데로 가는 게 좀 애매한데? 네, 일로 들어가야지.
아래로 가서
Grapple 이동.
음.
지도를 봐주세요.
야 씨.
조심하세요. 실드 충전 중.
힐 없는데?
아래로 내려갔어. 서버 쓰레기인데 지금?
친구들,
다운.
앞에.
저기에요. 장전 중.
내려왔다 내려왔잖아.
하나 빨피.
다운.
적 처치.
Nice.
라스트 다 다운.
All 컷.
걱정하지 마요. 내가 있으니까.
또 올 수도 있겠다 근데.
오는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방금?
실드를 충전하는 중.
음, 슬라이딩. 우리 슬라이딩 아니잖아.
저, 저 근데 힐템이 없어요. 당장 파밍하러 나가도 돼.
데미지 복구 중.
응, 나와도 돼. 지역이 있을 만한 이유는 없지.
저기
이거 먹어요.
여기 구급 키트예요.
이거 먹
힐 먼저 하세요.
잠깐, 그게 필요해.
아빠는 왜 아까 쉴드 있던 거에서 없는 걸로 또, 또 바꿨어?
에너지 탄약이 필요해.
돼요?
응?
채우면 되겠죠.
너무 비효율인데?
네.
링이 꽤 멀리 있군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여기 이보 쉴드야. 레벨 이.
저거 먹으면 되겠. <laughs>
음.
아, 꼭 Wingman 안 쓰려고 하면 이게 나오네. 저번 판 저 스나 안 들어요.
저기로 가고 싶은데.
링이 축소 중이에요, 친구들. 이쪽을 여기 총신 안정기예요. 레벨 이예요.
내 거야. 일, 일반 개머리판이 필요해.
여기 강화 파츠예요. 여기 강화 파츠예요.
그래서 고민했어요. 저것 때문에.
음.
고맙다.
여기 강화 파... 여기 하복이 있어요.
와,
화복이랑
저기 뭔가 좋은 게 있을 것 같아.
슈퍼 타 파워차저는 킹정이지.
엘엠지 조준경이 필요해.
Grapple 사용 중.
엘엠지 조준경이 필요해.
왼쪽 싸운다.
케어 패키지 진입 중. 전 전리품이 좋아요.
어, 윙맨 있네?
윙맨 여기 있어. 헤드샷에 제격이지.
그냥 윙맨 쓸까? 알구구랑?
권총 조준경이 필요해.
저쪽 집이었던가?
여긴 어때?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 있어요. 레벨 이예요.
내 거야.
쉴드를 충전하는 중.
쟤 저 멀리 갔는데?
여기로 가고 싶은데.
그럼 보, 저거 뜯는 거 포기해야 되나?
알았어요.
이미 멀리 갔으니까요?
딱 탄창만 먹고 갈게요.
새로운 킬 리더를 조심하세요. 간다!
여기 햄록이야. 주먹이 울고 있는 이쪽 코너의 선수.
제대로 못.
도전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여기 백팩이야.
음.
레벨 삼.
저를 수리하겠어요.
몇 렙 있었어요? 백?
음?
백, 몇 렙 있었어요, 아까?
레벨
이 렙짜리 있어요.
저거 먹어.
여기 백팩이 있어요.
여기 모잠비크야.
음, 모잠비크도 있고 여기 사 레벨도 있고 삼 레벨도 있고
레벨 이예요.
잘,
삼 레벨도 있어요 안에.
여기 조준경이야. 스나이퍼용 에너지 탄약이 필요해.
음.
올라가 볼게요.
음. <clears throat>
마스티프 여기 있어. 아주 희귀하지. 강력한 소이탄을 발사해. 와우! 와우! 멋지게 등장한 한 선수. 이 contender에게 바로 대항할 용기를 가진 자는
저희가 들어간 거죠, 다.
음, 내가 들어간 거예요.
누구일 것인가?
스코프가 없어서. 스코프가 자꾸 따, 다른 거랑 바뀌어가지고.
그, 잠깐만.
여긴 어때?
안쪽에 두 배짜리 스코프는 없었어.
예.
광학 조준경 여기 있어. 스나이퍼용이다.
뭐 이 배열 아니야?
여기 쉴드 배터리예요.
음.
그건 나한테 쓸만하겠어.
친구들, 여기 보급품 상자가 있...
여기 조준경이 있어요.
아, 미안. 잘못 말했어.
중거리용이에요.
이게 줄여온다.
이사, 이사는, 이사는 저 못 써요.
가야 돼요. 음. 아니요, 그거 갖고 와요. 나 두 배랑 바꿔줄게 그러면.
이미, 이미 내려왔어요.
음. 어쩔 수 없지.
사백이십 발이었구나. 왠지 아이템창이 가더라.
여기 뭔가 좋은 게 있을 것 같아. 여긴 어때?
경탄 필요 없으시죠?
응. 그, 그 좀 봐, 보고 얘기해줬으면 좋겠어요.
여기 뭔가 좋은 게 있을 것 같아.
어? 저희 팀 죽었어요.
친구 배너를 회수했네요. 되살릴 수 있겠어요.
알립니다. 복제기를 전달합니다.
바로요.
복제기가 떨어진다.
분대가 절반 남았어요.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케어 패키지, 아 잠깐만. 라라 거, 라라 거 내렸는데?
뭐랄 거요? 요?
응. 저기.
짚라인 설치 중.
아, 트롤님 하위. 어, 뭐야, 주말인데 오셨네? 주말 아닌데?
그래, 다시 왔어. 질문은?
이쪽을 조사해봐요.
물론.
그거 먹어요.
존재시켜주마.
어? 원래 그 저 열 시까지는 해요.
여기로 가고 싶은데.
음.
실드 배터리 여기 있어.
아, 미안. 잘못 말했어.
쟤 주려고요. 쟤 거 빼먹.
음. 아. 양아치네.
<laughs> 바로 옆인지 몰라가지고 그냥 파밍했거든요. 근데 쟤 안 먹.
응? 모르지 뭐.
어? 잠깐만, 저 그건데?
보려고요?
음. 버스.
링이 닫히기까지 일 분 남았어요. 시간은 충분합니다.
음. 그럴 수 있죠. 아, 그냥 중간에 중간에 한번 깨시면은 어.
사십오 초.
<laughs>
링이 멀지 않아.
한번 한 번씩 둘러보세요.
여긴 어때?
어, 싸운다 오른쪽.
이 지역을 확인해보자.
음, 저 위에 싸운다.
물론.
음, 트택 사운드긴 해요. 왜 안 올라가?
겨우 삼십 초 남았어요.
씨.
링은 가깝고요.
다리가 안 좋긴 해. 음. 그래서 위에 아까 애들 있다고 그랬는데? 쟤 내려갔네? 저거 하는 거 보니까 페파가 있네. 털고 갔네.
링에 들어왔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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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이제 우리가 유리한 위치에 있어.
여백의 미. 어, 여기가 사, 아, 있구나. 쓰고 싶긴 한데 살짝 도박수인데.
어떤 거요?
저 위에 비콘. 다음, 다음 경기 어디 건지 몰라고.
새로운 킬 리더다. 뒤를 조심해.
커버 좀 해줘요.
최대한
케어 패키지 진입 중. 다음 링에 미니맵을 확인해보세요.
됐다.
해볼게요.
응, 됐어 됐어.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 있어요. 레벨 삼이 있어요.
먹으러 가야지. 저건 먹어야지.
올라왔어요. 저 뒤에 싸우네. 어, 방- 방금 내려온 거 아닌가?
들어왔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못 본 걸 수도 있어. 여기 데드박스도 있는데 저기?
경량 확장 탄창 여기 있어. 레벨 이야. 장탄량을 늘려.
뭐야, 아 씨. 에반데?
저희 팀 왜 왜 왜 자기장 밖, 아, 데스 먹으러. 밑에도 있네요, 데스박스.
음흠.
치료 중. 잠시만.
밑에도 데스.
복제기가 떨어지고 있어요.
이쪽으로 이동하자.
근데 먹을 게 없네. 경, 아, 중, 중량탄 필요하시면 올라오셔서, 내려오셔서 드시면 돼요.
예?
필요하면.
경탄이요?
중, 중.
응, 아, 많아요. 밤에는 에이펙을 하고 있어서 낮에는 저거 스토리 게임 하고 있고 그래서
여기가 아니.
이제 슬슬 붙어야 되지 않나요?
응? 그래도 돼요. 네 개를 그냥 챙길까?
이 지역을 확인해보자.
하하, 괜찮은데?
음, 아 그런, 아 medikit도 다 있네? 뭐야? 아 쉴드 셀을 챙겨야 되는구나. 어 있네?
저거 뭐예요?
뭘요?
여긴 어때?
어, 보이실 각인.
뭔데?
일 분.
그거요?
링은 그리 멀지 않아요.
이보 그 쉴드잖아. 우리 그거 이보 이, 이드 쉴드인가 그 쉴드 있잖아요.
그래요? 음. 저게 저렇게 쭉, 쭉 떼구나.
여기 뭔가 좋은 게 있을 것 같아.
음 저쪽에 있네 그러면.
적 확인. 짚라인 설치.
링이 바로 근처에 있다. 사십오 초.
있다 앞에.
저쪽에 적이다.
저, 저 원거리 없어요?
있는데?
옆에도 있다. 아이고. 저 떨어졌어요?
그럼 내려가야지.
실수로?
어 내려가야지 그러면.
내려오는 게 맞아요?
응 내려가는 게 맞아.
충전 중.
나 어차피 내 거 그거 있잖아. 천천히 붙어도 되고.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이거 타고 붙어도 되고.
이쪽으로 가봐요.
이거 우리가 어그 끌어서 저 친구들이랑 또 싸우거든요?
좋아, 십 초. 링은 근처에 있어. 후딱 움직이자.
아, 우리가 싸우는데 그 가운데로 들어온 거야.
이거 왼쪽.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똑같이 또 램, 램피트네?
저쪽에 적이 있어요.
경고.
안녕, 야, 저 녀석들은 너 같은 여자는 본 적 없어.
공격받고 있다.
뒤에다.
연기 좀 뿜어주고.
케어 패키지가 떨어져.
수리 중.
들어가긴 해야 돼 우리.
가지마.
저, 저 없어요, 연막?
뭐 했었는데?
저기 쟤 도와주는데 가.
이쪽으로 가야 해요.
밑으로 내려왔는데? 그
응, 어 내려가도 돼요.
위치 확보 중. 이쪽으로 가보자.
하나 다운.
얘 황보다.
이런 다른 분들 공격 중인가 봐요. 테레비 수류탄.
간다.
얘 딸피.
하나 다운 더.
목표가 쓰러졌다.
적을
나이스 킬.
나 혼자.
장전 중.
얘 잡으면.
적을 처치했어요. 실드를 충전하는 중.
음, 잠깐만 치료 좀 할게.
이쪽에.
적 두 군데 생존 확인. 엉망진창이 될 것 같은데.
위에 싸우는 거. 앞에.
까요 말.
위에 있잖아요 여기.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요.
한 군데밖에 안 남았.
실드를 추... 피닉스 키트를
이러면 우리 지나갈 수 있나? 이거?
아니 넘어가서 점프는 되잖아요.
돼요?
음.
근데 이거 하면 어그로 제대로 끄는 거 아니에요?
그쵸? 잠깐만 빨리 뭐 붙든가 해야 돼요.
바로 앞에 있어요.
음.
공격받고 있어요.
그러면 나왔다가 들어가도 돼. 우리 일로 뒤로 돌아가도 되잖아. 굳이 앞에 갈 필요 있어?
이쪽으로 가봐요. 실드 충전 중.
음. 굳이 앞에 싸울 필요가 없잖아요. 우리가 안 좋은 각인데.
링은 근처에 있어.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음흠. 하나 더 다운? 하나 더 뭐야.
빨피. 다운. 저 일 좀요.
음. 들어가야 돼 슬슬. 우리 아 삼십오나 아직 됐어 됐어. 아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돼.
빠른데? 자기장.
아니 천천히 해도 된다니까 왜.
아, 그게 아니라 자기장이 뒤져진 거예요.
챔피언.
어? 살았다.
얘 자기장이 지졌어 나한테.
<laughs> 어. 나이스.
아 역시 트롤링 버프야. 오자마자 우승하는데?
<laughs>
<laughs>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이야. 바로 우승. 저 오늘 여기까지.
음. 아 네. 아 그 열 시구만.